죽으면 죽으리이다. 위기의 순간 믿음의 자리에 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급하게 움직여야 할까요? 아니면 기다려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위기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때를 기다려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째, 죽으면 죽으리이다. 믿음의 결단을 하라. 에스더가 왕 앞에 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당시 왕의 부름 없이 왕궁 안들에 들어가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금식을 마치고 죽음을 각오하고 나아갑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결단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불이익을 받을 각오도 해야 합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나섰습니다. 둘째, 왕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 놀랍게도 왕은 에스더를 보자 곧장 은혜를 베풀며 금규를 내밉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에스더를 덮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앞에 먼저 가십니다. 에스더는 두려움을 안고 나아갔지만 결과는 은혜였습니다. 셋째, 지혜로운 기다림과 하나님의 시간. 왕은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그러나 에스더는 곧바로 요청하지 않고 오히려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하고 잔치 후에도 다시 잔치를 제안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는 성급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상황을 이끌어갑니다. 넷째, 하만의 교만과 드러나는 악의 실체. 한편 하만은 잔치에 초청받고 기뻐하며 자신을 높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자 분노합니다. 그는 결국 모르드개를 매달 기둥을 세울 것을 아내와 친구들에게 조언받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만한 자의 마지막을 미리 보게 됩니다. 하만은 결국 자신이 만든 기둥에 걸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결론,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 섰고 지혜롭게 기다렸습니다. 하만은 높아졌으나 교만했고 그 끝은 멸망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기다릴 때 일하십니다. 우리의 할 일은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로 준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주님께서 모든 상황을 반전시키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아멘.